Amulet 제가 먹었어요. 마라! <laughs> 만땅 마라! <laughs> 뭐야, 나 신의 손이었어. 나 신의 손이었어. 저 만땅 마라 먹었는데요? 그것도 만땅? 830? 아, 과연 이 마라는 어떤 마라가 될지. 거기다 별 마라거든요? 어디냐? 자, 만땅 마라에 별 마라입니다. 그것도 별 마라. 뭐 별 마라가 PD2에서 뭐 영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한국 서버였으면은 별 마라면은 으뜸이잖아요. 가보죠. Let's go. 일단 날라가진 않을 수 있어요. 별 그냥 그대로입니다. 살아는 남았네. 살아는 남았는데 라이트닝 저항이네요. 아, 까비. 까비입니다. 아이고, 그래도 뭐 살아있었으니까.